오케이, 자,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상아. 자, 오늘 템귀 초대석 3회차인가요? 그쵸. 앞에 1회차에 다크나이트 올라왔고요. 그리고 세라핌이 2회차에 올라갔죠. 그리고 오늘은 3회차로 여러분들이 지금 눈앞에 보고 계시는 제가 템귀 초대석 계정에 들어와 있습니다. 검성입니다. 검성 테일베레스 풀템입니다. 지렸다. 검성은 아마 더더욱 관심이 많을 것 같아. 예전에 올렸던 검성 템귀 영상도 조회수가 엄청 잘 나왔어. 다른 거 뭐 4, 5만 나오면 검성은 막 10만, 20만 이렇게 나와버렸거든. 그만큼 검성을 키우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 관심도 많을 뿐더러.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더 관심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템 일단 하나씩 하나씩 소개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데미지 좀 보도록 할게요. 아, 인터뷰가 원래 좀 있어야 되는데 이분이 밤에 일을 하신대. 그래가지고 내가 부득이하게 제가 접속해서 하는 건데, 인터뷰가 가능한지 한번 물어보고, 전화로 가능하면 하고, 아니면 안 하겠습니다. 물어볼게요. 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네, 자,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일하시고 계신다고.
네네네네. 지금 이제 밥 시간이어서 잠깐 시간 나가지고 통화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어우, 야, 이거 뭐, 자기소개 먼저 좀 해주세요.
아, 저는 그냥 평범하게 일하고 있는 25살 청년이고요. 딱히 뭐 자기소개할 게 없는데.
아니, 근데 내가 궁금한 게, 핸드폰 좀 더 가까이 대고 얘기해주세요.
네. 아, 네네네네.
궁금한 게, 저 던파한 지 얼마 됐어요?
저 던파한 지 꽤 오래됐는데 중간에 제가 한 작년 10월 달에 그 검제가 원래 한번 방송에 나갔었어요. 올 10일 중 초대력풀 그거 루크 템비 초대석 한번 나갔었는데
어, 어,
그 이후에 조금 던파가 너무 이제 마수 던전 나오기 전에 바로 접었거든요. 다 아이템 다 터트리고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마수 던전도 그 직업들밖에 못 간다 그래가지고 막 짜증나가지고 다 접었다가 이제 이번에 점핑 이벤트 하길래 친구가 그냥 점핑 이벤트 하는데 할래?
음, 음.
하는데 다시 해보니까 재밌어가지고 그냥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laughs>
아니, 그럼 이거 점핑 이벤트 캐릭이에요, 이거?
네, 점핑 캐릭터예요. 그 친구북에 보시면 판타스틱 점핑 친구 있어요. 아, 그리고 그게 그 어깨랑 신발을 제가 정가를 했는데 요슈아 연금술이 안 되더라고요.
아, 여기 있네.
그래서 문의를 해놓은 상태고 아마 3정가 나머지 다 드랍이에요. 정가는 3개, 네. 아, 정가 4개 했어요. 팔찌까지.
정가 4개하고 all drop.
네.
원래 그 마수도 올 11증이었는데 이제 그 악세가 두 개가 먼저 모여버려가지고 그냥 그 두 개 11증 해버리고 그냥 극마법 발라버렸거든요.
마수가 11징이었다고요?
그걸로 그냥 월,
아니, 그러면은, 아니, 던파를 얼마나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아니, 점핑 캐릭을 해서 마수까지 다 맞췄다는 얘기죠?
네네네.
와, 엄청 열심히 했네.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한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 진짜 그 캐릭터만 진짜, 아, 근데 진짜 근데 하루에 한 두세 시간밖에 못 하다 보니까 그 캐릭터에만 집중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 하나에만 집중하면 되게 금방 되더라고요.
거의 엄청 빡세게 했다는 뜻인데? 이거 아마 유저분들은 그게 궁금할 거예요. 이렇게 거의 뭐, 속된 말로 돼지, 아니면 기린처럼 잘 먹었는데, 어디에서 돌았는지 채널.
저 메트로 센터 13 채널이요.
아, 고정.
네, 고정이요. 항상.
아, 메트로 13에서 계속 거기서만 돌았어요.
네네네.
지금 메트로 13에서 나온 게 목걸이, 반지, 보장, 귀걸이, 무기, 상의, 벨트, 하의는 다 먹은 거네, 거기서.
네네네.
메트로 13이다, 얘들아. 어? 방송 보시는 분들, 방금 제가 부른 것들 먹고 싶으면 메트로 13이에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얘들아, 궁금한 거 없지? 일단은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요거 제가 데미지 체크하고 영상 올리고, 여기 원래, 여기 탱기 나오면은 2천만원씩 드리는데, 2천만원 보내드릴게요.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자, 일단은 이 캐릭터 검성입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창을 띄워드릴게요. 자, 아이템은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보도록 하죠. 일단은 상의. 그러니까 이제 방어구는 여러분들 가죽 풀셋이죠? 그쵸? 흐르지 않는 계절 세트, 계절의 아름다운 세트. 가죽을 경갑으로 재질 변환해서 쓰고 계시네요. 가죽 풀세트 극마부입니다. 물공 50에 힘 20짜리 극마부에다가 11증폭을 해놨네요. 그쵸? 여기도 다 11증폭, 물크 10%짜리, 그리고 하의도 11증폭에서 극마부, 그리고 벨트도 11증폭에서 극마부 해놨고, 그리고 신발도 해놨어요. 그래서 방어구 풀세트예요. 가죽 풀세트 테이블에스, 그리고 악세 풀세트입니다. 찰나환자 영광 세트, 그쵸? 극마부네요. 수강 명강 25짜리죠. 요번에 새로 나온 카드예요. 약 한 프로 카드가 6,000에서 6,500 정도 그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3개 바르면 약 한 1억 8천 이상 나가요. 그쵸? 여기 상하에 바른 거 물공 50에 힘 20짜리 카드도 약 한 4,000에서 4,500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어요. 두 개 바르면 9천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9천, 여기 1억 8천 정도 합해서 대략 한 이거, 여기 마부만 현금 한 25만원 정도 썼다고 보시면 돼요. 대략. 그쵸?
그리고 보장 법석 귀걸이가 만유의 생명 세트죠. 이번에 테이블에서 풀세트 만유 세트도 증폭을 12증폭과 극마부를 해놨고요. 귀걸이도 12증폭과 극마부 125짜리 B카드 극마부 되어 있네요. 그곱이죠, 그거. 원래 75가 업그레이드하기 전 카드인데 125짜리로 두 번 업그레이드 했단 뜻이에요. 그리고 마법석도 극마부 15짜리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기는 13강입니다. 명소카드 극마부까지 완벽하게 해놨네요. 그쵸? 그래서 지금 13강이라서 여기 손잡이 부분이 빨갛게 빛나고 있죠? 광감이 상당히 이쁘네요. 그쵸? 칭호는 명속강 크증된 칭호를 끼고 있고요. 아바타는 1차 레압이죠? 이거 1차 레아 아바타. 그래서 상위의 무기의 크기, 스킨 엠블렘, 그리고 선택은 폭풍식을 선택해놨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오라를 끼고 있고요. 그리고 creature는 이그니스 creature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그거잖아. hidden creature 맞지 않아? 이거 hidden creature 아니야? 6천만원짜리? 맞죠? Hidden creature. Hidden creature죠. Hidden creature를 가지고 있네요. 휘장은 없겠죠? 휘장은 유니크 휘장 하나 끼고 있어요. 6강의 명광 벌써 했다고? 점핑 캐릭인데? 벌써 이거 먹었다고? 내가 보기엔 운이 좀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조합해도 잘 안 나오는데? 자기 거? 자기 속성 딱 그거? 그치? 존나 잼이 좀 아깝긴 한데 이걸 어떻게 먹었대? 그리고 여기다 바르기 아까운데? 왜 여기다 발랐대? 이거 안 빠지는데? 이거 없어지잖아. 맞지? 레전 시장에다 발라야 되는데 여기다 발랐네. 이거 아깝다. 이거 진짜 먹기 힘든데. 잼 작업하기 존나, 그니까 먹기 힘들다는 뜻이 뭔 의미냐면 잼 작업 해봐야 알아. 존나 귀찮아, 씨발 진짜. 짜증나, 짜증 진짜. 알잖아. 해본 사람 알 거야. 이거 존나 짜증나 진짜. 그지같이 재미없는 던전을 계속 반복해 돌고, 그날 만약에 돈 거 잼 합성을 했는데 안 나오면은 그날 아예 노가다가 완전 망해버리는 거라서. 그치. 엄청 짜증난단 말이야. 와, 씨. 맞아, 길드 자체가 짜증나. 오케이, 그러면 바로 한번 여러분들 제일 궁금해하는 데미지. 와, 난 데미지 솔직히 존나 궁금해. 왜냐면 바로 어제 제가 이제 로그 방어구 풀템 맞추고 이제 증폭 다 하고 이제 데미지 체크했을 때 데미지가 잘 나왔거든. 근데 검성은 과연 지금 증폭이랑 마부랑 솔직히 다 잘했어. 하나도 픽살 없이 다 깔끔하게 해놨어요. 그쵸, 25짜리고, 그래서 그리고 무기도 13이고 데미지가 얼마나 뜰까가 정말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데미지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뜰지.
자, 일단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도핑 물약은 신물약과, 그쵸? 신물약과 투암포 이렇게 두 개만 먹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버튼을 제가 바꿔놓긴 했는데 여기를 안 바꿔놔가지고, 무큐기 딜도 여러분들 궁금할 것 같아서, 자, 스킬을 약간 바꿔서 이 그 환영검무하고 섬딜, 섬단까지만 해드릴게요. 귀찮으니까. <laughs> 극초까지 해드릴까? 요렇게까지만, 요거 3개만 딱 해드리겠습니다. 류신광 켜야죠. 아, 맞다. 이거 나 안 한지 오래돼가지고. 검성 안 한지 너무 오래됐다, 진짜. 버튼 안 바꿔가지고 대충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옛날에 류신광 한 60초에 한 번씩 계속 하지 않았나? 30초인가? 아, 그때 검성 참 거지 같았는데. 그렇지. 자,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45제 스킬? 45제가 환영검무 아니야? 환영검무. 환영검무 할 거야. 자, 샌드백을 먼저 갈게요. 류신광 켰어. 류신광 켰어. 만크야. 아, 100% 맞췄네. 97 맞춰야 되는데. 이러면은 크리티컬 쪽에서, 아, 하나 찍고 4레벨 올라가서 하나 찍었구나. 이건 아이디어가 좋았어요. 여기에서 물크를 좀 줄여서 됐는데 10% 안 발라도 됐는데, 그치? 좀 비싼 카드를 발랐네요. 자, 125레벨 샌드백 먼저 갑니다. 125레벨 샌드백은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고정의 보스의 카운터가 아닌 상태로 데미지가 체크가 돼요. 알겠죠? 노 카운터로 체크합니다. No counter. 자, 1차 활성과 2차 활성 데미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신물량 먹었고요. 투함포 먹었고요. 그리고 장비 옵션 발동하는 거 없고요. 그리고 creature만 발동입니다. 그쵸? 그쵸? 바로 1차 활성. 됐죠? 그리고 2차 활성 약간만 늦게 쓸게. Creature라. Creature 바로 터뜨리면 되겠다. 터뜨리고 2차 활성 근데 솔직히 데미지가 잘 나온다고 봐야 되는 건가 이거를? 마이트 그냥 여러분들 뭐 궁금할 것 같아서 류신가 썼어. 류신가 썼잖아. 썼잖아. 그리고 무큐기는 그냥 바로 갈게요. Creature 터뜨리고 무큐기. 그리고 요거 키가 제 키가 아니라서 이렇게 하는 거 양해 좀 부탁드려요. 자, 무큐기까지 해서 샌드백 일단은 노 카운터로 체크가 됩니다. 됐죠? 포포시 유심 쓰고 쓰라고? 뭐? 류신강 얘기한 거야? 자, 바로 한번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카운터, 노카운터, 얘들아. 노카운터. 노카운터라서 어차피, 상관없잖아. 노카운터인데 유심 쓰고 해야 돼? 어차피 안 오르잖아. 노카에 데미지 올라, 얘들아? 노카에 이 자세 취하고 하는 게 올라? 안 오르지? 그치? 노카 노상관이지, 맞지? 맞지? 내 말 맞지? 또 혼나, 조용히 해. 내가 알아서 할게. 헷갈리기 좀 하지마. 자, 데미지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거말못들이 많다고? 뭐, 헷갈릴 수 있지? 뭐지? 잘못 보고 있는 거야? 아, 뭐지? 데미지가 왜 이렇게 나오지? 로그가 강한 게 아니야. 로그가 강한 게 아니라 지금 다크나이트 체크했어도 다크나이트도 20억 나왔어. 시너지라서 데미지가 안 나왔다기라고 생각하기에는 데미지가 확실히 안 나오긴 했는데? 근데 무큐기도 잘 안 나왔어. 3단은 11억이면 잘 나온 거야. 무큐기 3단은 11억이면 잘 나온 거야. 무큐기는 내가 해보니까 내 거 로그도 무큐기가 제일 잘 나온 게 12억이야. 그러니까 11억이면은 이건 잘 나왔어. 이거는 잘 나왔는데, 근데 이게 환영관무가 왜 7억밖에 안 나와? 환영관무 아무리 못해도 9억에서 10억은 나와야 되는데? 이거? 환영관무가 왜 이렇게 똥데미지야? 아, 이거랑? 극한의 경지 대리랑? 잠깐만, 환영관무만 따로 쳐보자. 자, 다 했어요. 크리처 켰습니다. 됐죠? 됐죠? 카잔 안 깔았는데, 카잔 일단 무시하고 그냥 해볼게요, 일단은.
대략 8억, 9억, 9억 나오는구나. 9억 나오네. 9억 나오네. 그니까 9억, 9억, 10억, 11, 11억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 근데 확실히 낮긴 낮다. 근데 왜 이렇게 낮지? 가죽이, 근데 가죽이 안 좋다고 라가 생각하기에 가죽도 나쁘진 않은데. 아니야, mastery 제대로 했어. 내가 확인했어. mastery 제대로, 무게극이 제대로 찍혀있고, 무게극이 찍으면 같이 찍히는 거라서, 그치. 무게극이 같이 따라가는 거라서 상관없고, 광감 사용도 다 찍혀있고, 1차 가성 패시브하고 2차 가성 패시브도 다 제대로 찍혀있고, 그쵸? TP도 제대로 찍혀있어요. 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11증폭과 극마부까지 돼있어요. 물검 50, 20. 그러니까 마부라도 안 돼있으면 이해하는데, 서강 25짜리랑 여기 12짜리랑 아바타 그곱이고, 스킬 엠블렘 다 발라져 있고, creature도 buff creature 다 가지고 있어. 괜찮은 것 같다고? 괜찮은 데미지야? <laughs> 난 이거 괜찮은 데미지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자, 일단은 이 정도입니다. 자, 요거 저기다 한번 쳐볼게요. 뭐죠? 퍼만 한번 쳐보겠습니다. 무퀴기는 괜찮아. 무퀴기 괜찮아. 무퀴기 데미지는 괜찮은데, 우리가 뭐가 문제냐면, 요게 데미지가 좀 너무 안 나와. 이기어 검술도 잡아주는 홀딩 효과가 있어서 데미지가 안 나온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그나마, 퍼포시가 좀 그나마 좀 나왔거든? 근데, 이기어 검술이, 조금 안 나오긴 하네. 자, 퍼만은 카운터로 갑니다. 여러분들 체크 그대로 가요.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는 기준이, 퍼만에, 인기는 퍼만에 105레벨에 카운터 슈퍼아머 이렇게 하고 때리시거든요. 이렇게 똑같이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캐릭이랑 데미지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creature 켰어요. 됐죠? 일부러 X 안 누릅니다. 됐죠? 그리고 요것도 그냥 씁니다. 이거 다시 뽑으면 초기화돼. 소환을 다시 하면 딜표 초기화돼. 그리고 creature buff 한 번만 더 킬게요. 그리고 환영 한번 더 X키 안 누를게요. 버그 있다니까. X키 일부러 안 눌렀어요. 한번 더 터뜨리고. 됐죠? 자, 모든 체크 다 끝났어요. 제대로. 이번에는 여러분들 딜 체크하시는 험의 퍼만, 인기 있는 험의 퍼만 105레벨 카운터로 체크가 된 겁니다. 참고하시면 돼요.
요거는 또 나쁘지 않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근데 내 생각에, 아, 잠깐만, 근데 이상? 환영화물 좀 앞에서 써서 데미지가 제대로 안 들어갔나? 요거까지 합치면은 28억. 아, 근데 요게 다른 거랑 같이 더해졌구나. 환영화물 따로 체크해서 해드릴게요. 요거는 19억, 36억 5,100이지. 36억 5,100. 얘는 괜찮게 나오네, 3단은. 그러니까 시너지 치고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야 될지, 지금은 우리가 데미지를 딱 논하기 좀 그렇다. 왜냐면 지금 테일베레스 풀템인 사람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왔어. 그래서 데미지가 딱 어느 정도가 무큐기에 딱 평딜이다 라고 얘기하기도 딱 되게 섣부른 상태고, 1차에서 2차 활성이 데미지가 얼마나 나와야 된다 라고도 딱 섣부른 상태긴 해. 근데 그냥 지금까지의 내가 테일베레스 풀템인 사람들 봤잖아. 소마도 보고 뭐 다크나이트도 보고, 내 거는 아직 풀템 아니지만 올 이제 극마부에다가 이제 12, 13증폭 해놓은 상태로도 체크를 해봤을 때, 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데미지가 그렇게 잘 나오는 건 아니야. 확실한 건. 확실한 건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 그쵸? 리기질이 데미지가 좀 잘 나오나? 그치. 환영 한번 따로 한번 체크 한번 더 해드릴게요. 여기 아까 요 정도에서 할게요. 요거 다 들어가게 됐죠? 그러면 한 10억 정도 합친다면 27억? 한 27억쯤 나오네요. 27억. 27억. 근데 27억 그렇게 잘 나오는 건 아니다. 환영 업무. 그래서 확실한 거는 쿨 타임 빨리 돌릴 수 있으니까 데미지가 대검보다는 체크가 낮게 나오는 건 맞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지는 않다라는 이런 느낌입니다. 더 체크해서 보여드려야 될 거 있나요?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그거까지 체크해서 딱 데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을 초대했으면 이분을 초대해서 이분이 직접 했으면 좋겠지만 이분이 지금 일하시고 계셔서 제가 대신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또 보고 싶은 거 있으면은, 아, 류심딜. 아, 오케이, 오케이. 류심딜까지 해드릴게요. 이거 크리저만 키고 이거랑 어차피 외우나 안 외우나 똑같긴 한데 여러분들 헷갈리실까봐 해드렸습니다.
요게 쿨 타임이 되게 빠르게 들어가는 거야. 야, 근데 승이 왜 이렇게 세냐? 11억이 나올 정도로 센 거야? 이거 쿨 타임 존나 짧지 않아? 이게 이렇게 세? 7.7초인데? 승이 되게 세구나. 승이, 그치. 쾌는 6초인데, 승이랑 Q로 계속 요걸로 계속 여기서, 리기 버튼 뭘로 해놨니? 여기서 이거, 어? 그치. 여기도 요지랄 하다가, 이렇게 때린다는 얘기 아니야. 그치. 요지랄 계속 한다는 거 아니야. 요지랄 잠깐 했으면 딜 보자. 요지랄 잠깐 해도 이만큼 나오니까. 그치. 리기딜 뭐냐? 야, 리기딜은 뭐야, 데미지. <laughs> 야, 리기딜 제대로 한번 때려볼까? 리기딜은 뭐 이렇게 잘 나와? 자, 리기딜 잠깐 때려볼게요. 리기딜은 뭐야? 자, 제대로. 물약 2개 먹었어요. 크리처 뛰었습니다. 10번 때렸어요. 아, 10번 때려 30번 긁힌 거죠? 야, 이거, <laughs> 야, 리기들이 존나 달달하네. 야, 가가지고, 착착, 착착. 야, 예전에 대검성 보는 느낌이네. 착착, 착착. 야, 이거 27억 나오네. 자, 이거 되게 짧게 때렸는데, 리기들 달달하네. 리기들이 스킬들이네. 나머지 이제 광검이라서, 앞댐이 낮아가지고 데미지 낮게 체크된 거 있는데, 검성은 무큐기 딜만 보면 안 되겠다. 이 딜이 존나 달달하다. 봐봐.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해서, 요지랄 하면은, 무슨 말인지 알지? 이거 내 키가 내 키가 아니라서, 요지랄 되니까, 요러면은 말도 안 되게 나온 거야. 보여, 이거? 검성은 한 사이클 돌리는 걸 같이 봐야 되겠다. 그치? 중간에 리기에 들어가니까. 그치? 가죽이랑 리기 랩이 좀 많이 올라가나? 그런가? 리기 랩 좀 볼까?
야, 씨발, 리기름 10렙이네! 아, 어쩐지, 씨발, 야, 뭐야, 이거! 야, 리기름에 10레벨이야! 근데 씨, 깜짝 놀랐네, 씨. 그래서 여기 요거 마스터했구나, 기본기. 리기레벨 10레벨이네. 존나 세네, 리기레벨. 113% 증가네. 예전에 대검성 느낌이네. 결론은 이게 내가 보기에는 본인 손가락이 좀 좋아야 돼. 요지랄하면서 요 기본기를 얼마나 때려줄 수 있느냐, 어? 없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 중간에 이 리기는 계속 긁어주는 거지. 발도하더라도 리기는 계속 긁어주면서 발도하고. 무슨 말인지 알지? 계속 이 리기는 계속 긁어야 돼. 예전에 대검성 느낌 그대로 나네. 근데 광검 재밌다. 오랜만에 하니까. 때리는 맛이 아주 쏠쏠하네. 재밌네요. 검성 역시 모리모리 제일 재밌는 게 이거 아니야? 얘들아? 이거 키고 같이 때리는 거지. <laughs> 아, 이거 재밌지. 아이씨. 역시 검성은 이게 내가 키웠던 캐릭이 여러 캐릭 있는데 확실하게 손맛이 있어. 인정, 얘들아? 검성 키웠던 애들 다 인정할걸? 검성이 진짜 손맛이 있어. 이거 때릴 때 이게 그 컨트롤 할 때 이게 손맛이 있어, 진짜. 자, 일단 검성 여러분들 보셨는데 데미지에 조금 데미지가 좀 안 나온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데미지는 이제 기본기들이 좀 메꿔주는 것 같고, 그리고 광검이어서 자체 이제 한 방 딱 데미지는 낮게 나온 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쿨 타임이 빠르게 돌아가니까 대검보다 빠르게 빠르게 리셋 막 돌아가니까 아마 더 재밌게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세팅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분이 직접 나와서 직접 보여줬으면 좋았겠지만 저 바쁘셔서 못 나온 관계로 제가 찍었습니다. 근데 보시고 좀 더 궁금한 점이나 어떤 직업의 테이블에서 풀템을 보고 싶다 하면은 그 직업들 댓글에다가 쓰시면은 제가 그 분들 꼭 모셔가지고 유튜브 영상에 같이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신 분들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구독 팔로우 한 번씩 부탁합니다.
다음 점핑 팁 풀어주면 검성으로
그리고 댓글 한 번씩 써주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그리고 매일 저녁 생방은 10시 생방송에서 새벽까지 하니까 월화수목금토일 다 하니까 언제든 트위치 유튜브 오셔서 생방송 보시면 돼요. 낮에 2시부터 5시까지는 모모미라고 제 방송 소속 방송인인 여자애가 또 방송하니까 모모미 트위치 팔로우 유튜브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템기 나오실 분들은 저한테 카톡을 주세요. POTO777입니다. 아이디가 자막이 나갈 거예요. 거기로 카톡 주시면 돼요. 본인 테이블에서 풀이라고 자랑하고 싶으면 영상 찍고 2천만원씩 드리니까, 현금 2천만원 아니에요. 골드 드리니까 돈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찡끝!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